그러면 의대 파운데이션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 드릴게요. 그래서 사실 제가 이 영상을 만드는 이유 중에 하나를 이걸로 했거든요. 왜냐하면 많은 학생들이 언제든지 입학이 가능한 걸로 이렇게 알고 있거든요. 하지만 주요한 학교들은 어, 입학 정원이 좀 제한이 돼, 돼 있고요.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좀 마감이 빠르거든요. 일부 학교 같은 경우는 오픈하자마자 바로 마감이 되는 그런 학교들도 있거든요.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해드리면 영국 의대 파운데이션에 대해서 조금 이해가 높을, 어, 높아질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먼저 세인트앤드루스는 어, 이렇게 보시면 삼십 명 전후의 학생들을 뽑고 있거든요. 하지만 마감이 일월, 이월 어, 사이에 뭐 마감이 되거든요. 그래서 좀 일찍 좀 지원하시길 부탁드리고요. 그리고 삼월, 사월에도 되는 경우가 있지만 웨이팅 리스트에 있다든지 왜 이런 부분이 좀 있거든요. 그래서 좀 미리 좀 계획을 하기를 좀 추천을 해드리고요. 그리고 버밍엄은 매년 이, 어, 십일월이나 일월, 이월 뭐 이때 오픈이 되거든요. 이월까지는 가지는 않는데 보통은 십일월, 십이월, 일월 이 정도에 발표를 해요. 어, 우리는 뽑겠다, 안 뽑겠다, 몇 명 뽑겠다 이 공지를 하거든요. 그래서 작년 같은 경우는 뭐 다섯 명, 그다음에 올해 같은 경우는 네 명만 뽑는다고 하거든요. 그리고 미래는 일곱 명까지 뽑는다고는 얘기를 하는데 일단 오픈을 했거든요. 오픈하자마자 또 마감이 될 수, 되는 그런 학교거든요. 그래서 한국 학생들도 제 학생도 한 명, 어쩌다 한 명, 두 명, 뭐 이런 식으로밖에 갈 수 없는 이런 학교고요. 그래서 그 부분 말씀드리고요. 브라이튼 같은 경우는 버밍엄이 입학 기준이 좀 높다라고 하면 브라이튼은 그렇게 높지는 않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여기는 오픈하자마자 바로 마감이 되거든요. 그래서 저도 이 과거 동안 한 명의 학생, 두 명 정도 왜 이렇게 입학을 시키고 거의 못했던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전 세계에서 지원을 하다 보니까 심지어는 A레벨을 하면서 보험으로 또 파운데이션을 지원을 해놓는 학생들이 또 브라이튼을 지원을 하거든요. 버밍엄 같은 경우는 A레벨 한 학생들은 받아주지 않는 부분이 좀 있어서 좀 약간은 그래도 시간이 필요한데 브라이튼은 그렇지 않기 때문에 아이비 하든 A레벨을 하든 그 학생들도 또 지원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이 부분 때문에 빨리 마감이 되고요. 카디프도 버밍엄처럼 A레벨하고 아이비 하는 학생들을 어, 뽑지 않거든요. 그래서 조금 시간 여유 있긴 하지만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음, 아이엘츠 점수라든지 왜 이 점수가 반드시 있어야 돼요. 왜 이러기 때문에 미리 좀 아이엘츠 점수를 가지고 있는 학생들이 좀 지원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약간 시간이 좀 그래도 어, 있긴 하지만 여전히 열 명밖에 뽑지 않기 때문에 빨리 마감을 하고 있고요. 서섹스도 브라이튼처럼 거의 비슷한 상황이거든요. 하지만 여기도 아이엘츠 점수를 가지고 좀 지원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약간 시간은 있지만 열 명밖에 뽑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좀 마감이 된다. 이렇게 말씀드리고요. 그리고 어, 인투 런던도 열다섯 명에서 스무 명 정도라고 얘기하지만 마감이라든지 그런 걸 없이 언제든지 지원을 할 수는 있거든요. 하지만 많은 수는 지금은 아니긴 하지만 그래도 약간 좀 인원을 좀 늘릴 여지는 있기 때문에 인투 런던은 어쩌면 기회를 좀 줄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유클라는 정원 제한을 두고 있지는 않거든요. 그래서 마감 없이 언제든지 지원을 할 수 있고요. 어, 보시면 이백오십 명까지 뽑을 수 있다고 하는 것은 유클란 전체 의대 정원이거든요. 파운데이션 정원이 아니거든요. 하지만 어, 대략적으로 칠십 명, 팔십 명 학생들이 어, 입학을 해가지고 의대 파운데이션을 에서 공부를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오른쪽에 보면 제가 때문에 잘 안 보이긴 한데 버킹엄 대학이 있거든요. 버킹엄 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어, 오십 명 내외의 파운데이션을 뽑거든요. 그리고 영국 학생들은 반, 외국 학생들 반, 왜 이렇게 뽑기는 하거든요. 하지만 아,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한국 학생들이 고등학교를 졸업했다면 바로 받아주지 않아서 그 이 부분은 좀 해당 사항이 없을 수 있긴 하는데, 영국에서 뭐 대학을 다니다가 어 갑자기 나는 의대를 가고 싶다, 왜 이런 학생들한테는 파운데이션 제공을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버킹엄 장점은 파운데이션 들어가기 때 인터뷰를 하고요. 그 다음에 파운데이션에서 대학이 들어갈 때는 인터뷰를 하지 않기 때문에 일단은 파운데이션 시작을 한다라고 하면 입학률이 의대 입학률이 굉장히 좀 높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.